저는 중요한 일이 있어서 잠을 자도록 할게요. 물론. 왜? 바퀴벌레? 어디? 바퀴벌레! 아, 어떻게 자? F킬라! 언니 F킬라! 아, 내가 저번에 저거 안 사고, 아, 전기채만 사놨어.
우와, 이게 뭐야.
근데 나 지금 방종하라고 언니 온 거거든?
침대 밑이라고.
아니, 침대 위에 나. <laughs> 아니, 지금 이거, 야, 지금 이거 지금 그럴 때야? 나 지금 내 숨이 멎을라 그래. <laughs> 우린 잘 있을게, 다녀와. 아, 싫어. 아, 진짜 나 어떡하냐. 나 몰라. 뭐뭐 준비하지? 전기채랑 치약이랑 헤어스프레이랑 손세정제? 손세정제 있어. 하루 종일 신은 신발 놔두면 알아서 죽지 않을까? 결혼. 일단 나 언니 도와주고 올게. 언니 지금 멘탈 나갔어. 우리 언니 진짜 멘탈 부처인데 크기가 큰가 봐. 언니 크기가 어느 정도야? 엄지손가락? 엄지손톱? 아, 엄지손톱 정도면은 뭐. 아, 너무 싫어. 숨 막혀. 어떡해, 너무 무서워. 알았어, 일단 방종할게. 이거 진짜 아주 오랜 전투가 될 거야. 파이팅. 아, 못 잡았어요. 안 나왔어, 안 나왔어. 그 행거도 다 치우고 옷 박스 이런 거 다 치워봤는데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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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! 어떡해! 그래서 보기 풀어놨는데 보기는 그냥 이러다 말았어. 바퀴벌레가 어디서 나왔어. 그러니까 뭔가 스스슥 지나갔대. 샤샤샤샥 지나갔대. 그래서 <gasps> 이불이랑 이게 베개를 들쳤대. 그래서 베개를 들쳤더니 거기서 바퀴벌레가 이러고 있었대. 그래서 누구 베개였어? 누구 베개였어? 그게 중요해. 누구 베개였어? 했대. 내 베개였대. 내 베개. 그래서 그 베개 오늘 <laughs> 침대가 매트리스 이만해. 그래서 둘이 들어야 되거든? 그래서 둘이 이제 또 폐차 매트 찍은 거야. 둘 다 들고 있는데 이제 그럼 바퀴는 누가 잡아? 어? 딱정벌레도 그런 애들이 많아. 그래서 딱정벌레인지 잘 생각해봐. 어? 나왔어? 아, 왜 그래! 아, 놀래라! 미안해, 보가. 아, 벨트를 왜 지금 해?
몽글이 바퀴 장난감 키위님 베개 위에 올려둬요 소금.
언니! 효과는 없었다. 레알 필리핀 나왔어? 어? 잠깐만. 그거 뭔데? 어?
여 안에 있어.
그게 뭐냐고?
풍뎅이 같은데.
풍뎅이라고? 잡았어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 죽여, 빨리 벽에 버려. 얼른. 어?
네가 버려.
아 싫어, 언니가 버려. 오지 마. 언니! 아 여기 안에 있어. 언니 내가 벽. 언니. 야 풍뎅이 착한 애야? 착하다고? 어머 다리 보여.
살려주세요.
엄마 소리 나 언니!
과연 바퀴벌레가 사라진 걸까?
근데 걔도 엄마가 있고 아빠가 있고 가족들이 있을 거 아니야. 아무리 노력해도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울다 잠이 든다.